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6월 19일, 예, 6월 19일입니다. 25년도 시작된 지 이제 170일째 되는 날, 이렇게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심장부 젊은이들의 로데오 거리 홍대 입구, 그 다음에 신촌 사거리, 그 앞에 현대백화점이 있는데요. 거기에 지금 수국이 잔뜩 폈어요. 근데 오늘 날씨가 덥기는 한데 구름이 너무 예쁜 거 있죠? 예, 구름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여기 클립하고 이렇게 하나 백화점 시계하고 같이 이렇게 지금 담아보고 있는데 하늘이 너무 예뻐요. 예술이죠, 아주. 나비가, 나비, 백화점에서 앞에 보는 이런 하늘. 예, 서울 와서도 이러고 있어요. 서울 와, 이거 봐요. 이거 엄청나죠? 아주 그냥 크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자, 하늘을 한번 또 같이 찍어 드릴까요? 네, 하늘 좀 보세요. 하늘. 하늘 죽인다. 네, 하늘이 아주 예술이다, 아주. 네, 수국하고 하늘. 감사합니다.